지금 거제도로 왔어요. 한려해상국립공원, 구조라성, 수정봉 탐방로, 바람의 언덕으로 가고 있습니다. 블루휠 풀 스파 카페도 있고 view가 참 좋을 것 같아요. 바람의 언덕 쪽으로 가다가 너무 멋진 곳이 있어서 내려서 잠시 찍고 있어요.
안내합니다. 500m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바람의 언덕입니다. 바람의 언덕 주차장에 왔는데요. 엔젤리너스 커피숍도 보이고 투썸 플레이스 커피숍도 있네요. 저기에 풍차가 돌아가고 있어요. 여기서 외도로 갈 수 있는 유람선을 탈 수가 있네요. 네, 저기가 배 타는 곳이에요. 바람의 핫도그, 바람의 언덕 이곳으로 올라가는가 봐요. 멋진 공중전화 부스가 있네요. Windy Hill, 석양 sunset도 볼 수 있네요. 와, 경치가 참 좋네요.